전북교육청은 에코시티로 이전이 확정된 전라중학교 부지에 전주교육지원청을 비롯해 학생상담센터 등을 건립하기로 했는데요. 그런데 교육감에 출마를 준비 중인 서거석 전 전북대 총장이 이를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학생 중심의 공간이 들어서야 한다는 겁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라북도 교육감에 출마하는 서거석 전 전북대 총장이 전라중학교 부지 활용과 관련해 행정기관 이전 계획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학교가 떠난 부지에 행정기관을 이전하겠다는 발상은 단순한 행정 편의적 사고라고 지적했습니다.
건물이 낡았고 주차장이 좁다는 이유인데 그것은 행정 편의적인 사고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교육 예산의 우선 투자 순위는 행정 관련 시설이 아니라 학생 교육에 두어야 합니다.
전라중학교 부지에는 학생 중심의 미래교육 플랫폼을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다면서 사실상 현 전북교육을 비판한 겁니다. 그러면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위한 미래교육 체제로의 전환 필요성을 강조했고 이를 위한 공간 구축을 말했습니다.
전북 미래교육의 학습, 체험, 연구, 교류의 중심이 될 가칭 미래교육 캠퍼스 구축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미래교육 캠퍼스에는 AR, VR, 메타버스, 인공지능 로봇 체험관이 들어섭니다. 대학과 연계한 다양한 커리큘럼이
한편 지난 1968년 개교한 전라중학교는 학생 수가 1,741명까지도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학생 수 136명의 소규모 중학교가 되면서 중학교 수요가 크게 늘어난 송천동 에코시티로 이전이 결정됐습니다. 송천동으로 이전을 하면 한 학급당 29명, 30개 학급으로 학생 870명에 교직원도 100명 안팎으로 늘어납니다. 전라북도 교육청은 학교가 이전하면 발생할 수 있는 원도심 공동화 현상을 막기 위한 대책으로 전주교육지원청 등의 이전을 계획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